자, 이게 접해 있잖아요. 우리가 그러면 이제 원의 중심하고 접했다 그러면 딱 접하는 거 쓸 수 있겠죠. 이렇게. 그렇죠? 괜찮죠? 자, 그러면은 여기 30도라는 게 특수하게 보여요. 그럼 여기 얼마? 당연히 60도가 되겠죠. 그렇죠? 이 반지름 R, R 모르니까 이렇게 둘 수 있죠.
네.
그러면 이제 여기도 큰 원의 반지름 때문에 부채꼴이 때문에 여기 4죠. 그래서 여기가 4-R이 되는 거고요. 우리는 이게 코사인 뭐게 4-R분의 R이 뭐예요? 코사인 60도, 즉 2분의 1인 관계가 된다는 거 알고 있죠? 4-R이고 R이 얼마가 되는 거야? 3분의 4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이게 3분의 4 된다는 걸 알고요. 이때 부채꼴 OAB의 넓이를 S1. 그러면 이 S1은 어떻게 되는 거야? S1은 OAB니까 얼마가 돼? 파이 2분의 1 R제곱이 얼마가 되는 거야? 6분의 파이죠. 그죠? S2는 어떻게 되는 거야? 반원의 넓이죠, 이거? 그럼 파이 R제곱에다가 2분의 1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9분의 8파이가 되는 거거든요. 괜찮습니까? 네. 그럼 16이니까요, 이건 8이고요. 3분의 4파이니까요. 9분의 12에다가 8파이가 되지. 그럼 얼마가 되는 거야? 9분의 4파이. 정답은 4번 된다는 거 알 수 있겠죠.